안녕하세요. 진라면 지금 컵라면으로 끓였는데 소세지 네 개인가 넣었어요. 안에다가 한번 먹어볼까요? 국, 국물을 한번 먹어볼게요. 국물을. 와, 국물이 진짜 맛있네요. 이거 소세지를 먼저 익힌 다음에 넣었어요. 라면에다가 먹어볼게요. 소세지. 음, 진짜 맛있다. 그래서 이건 봉지 커피, 이건 배스킨 라빈 블랙 커피. 시원해요. 이것은. 근데 이건 뜨끈뜨끈하고. 아, 시원하다. 라면 이렇게 먹을만 하네요. 맛있네요.